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민Jay. 굉장히 오랜만이죠. 제가 오랜만에 어, 쉬는 날을 맞이해서 어, 유튜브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지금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대박이다. 미쳤다. 이제 오늘 쉬는 날을 맞이해서 어, 오랜만에 좀 여유 있게 늦잠도 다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집안 일도 좀 하고 쉬는 날을 좀 즐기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갖고 나와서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잘했죠? <laughs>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너무 못 찍어가지고 지금 거의 한 두 달 넘게 네, 계속 어, 못 올리고 있었어요, 영상을. 그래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어, 주변에서 많이들 또 물어보시고 했어요. 유튜브 영상 왜 안 올리냐. 근데 제가 이제 굉장히 많이 바빴어가지고 뭐 일과 혹은 뭐 이제 학교도 최근에 또 시작을 했고 그래가지고 어, 좀 핑계처럼 들리겠지만 어, 네, 나름대로 이제 호주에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일하고 학교 가고 또 이제 집도 새로 구해서, 네, 집 얘기는 이따가 다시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일단은 지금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차 타러. 기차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Riding bicycles, skateboards, scooters or skates on the concourse or platforms is not permitted.
네, 일단 시티를 도착했고 지금 기차에서 내려서 어, 지금 제가 가고자 하는 카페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일요일이라 거리랑 굉장히 한산하고 조용하고 좋네요. 여유롭고. 어, 다른 카페들은 보통 한 세 시, 네 시면 닫아서 지금 이미 시간이 지금 어, 제가 늦장 부리는 바람에 지금 이미 소, 지금 벌써 오후 세 시가 넘었고, 어, 지금 여기 카페는 그래도 늦게까지 해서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음. 여기 동네는 되게 조용해요. 음, 여기가 이제 시티에서 이제 번화가 있는 쪽에서 반대편인데, 음, 굉장히 조용하죠? 아, 카페 가기 전에 운동시키네. 언덕이에요, 언덕. 아, 진짜. <laughs> 강제 운동이네, 강제 운동. 운동. 카페 가기 전에. 이건 뭐야? 돌아가야 돼? 아, 공사 중이어서 돌아가야 되네 또. 이렇게. 아, 참. 지금 강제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니, 막 그렇게 막 언덕이 가파르진 않는데 <laughs> 운동을 시키네, 운동을. 아. 아니, 분명히 걸어서 <laughs> 분명히 걸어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이 그 구글맵에 써 있었는데 아마 소닉이나 뭐 퀵실버 이런 애들한테 해당되는 것 같은데 일반 사람 거리로는 십 분, 십오 분 더 걸리는 것 같은데 너무 언덕에 숨차 벌써. <laughs> 거리가 좀 있는데 생각보다? 어. 너무 여유롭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여유. 아니, 이런 골목도 약간 좀 느낌 있지 않아요? 오. 어, 이런 감성 좋아. 음. 그냥 콘크리트가 아닌 이런 바닥도 그렇고. <laughs> 너무 감성적으로 변했나 내가? 그냥 이 골목 자체가 이쁜데? 분위기가? 약간 남미 느낌 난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오, 여기는 뭔가 옛날에 지금 저 그림에 있는 건물이 있었는데 철거했나 봐요. 음. 자, 여러분, 제가 오려고 했던 카페가 여기입니다. 북카페인데 아래는 북샵이 있고 북샵 위에가 카페예요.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이제 올라가서 커피를 시켜 먹읍시다. 카페 가서. 십일 번. 아, <laughs> 옆에 분이 카메라를 보시고 저분은 분명히 엠비티아이가 E일 거야, E. 제가 설마 여기를 책을 보러 왔겠어요, 여러분? <laughs> 저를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책을 저러 보러 오진 않고 그냥 카페의 감성이 이뻐서 그래서 온 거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카페에서 그 있는 책들을 가져와서 커피 읽어 먹으면서 독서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책 하나만 가져와 볼까? 뭐 좀 그림이 많은 책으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잠시만요.
그림, 그림 많은 책으로 가져왔어요. <laughs> 어차피 글씨는 안 읽을 거니까 한번 봐야 되겠다. 아니, 그림 많은 책이 짱이지. 이게 원래 책이 판매하는 책인데 가져다 읽는 거거든요, 지금. 훼손되면 사야 되니까 조심히 봐야 돼. 음, 그런 책이구나. 잘 봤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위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커피는 다 먹었고 타운 홀 쪽으로 가서 간단하게 혼밥을 하고, 딱히 일정은 뭐 정해진 건 없어요. 그냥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 쉬는 날이어서 지금 이제 즉흥적으로 카페 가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여기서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어 번화가 쪽 시티까지는 좀 다소 걸어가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러분, <laughs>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 사실은 원래 거리가 좀 있어서 버스를 타고 이제 타운 홀 쪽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운동 삼아 걸어가려고요. 예. 여기가 이제 교통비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버스비도 좀 이제 아껴야죠. 네. 운동 삼아 좀 걸어갈게요. 어, 공사 현장에 되게 핑크핑크하네. 되게 <laughs> 컬러풀하게 해놨네. 저 위에 보면 이렇게 공사 현장인 걸 알 수 있는데 핑크핑크하게 해놨어요. 현재 시각 다섯 시 십 분? 근데 벌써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아, 내 쉬는 날, <laughs> 내 휴일이, 아, 왜 쉬는 날 이렇게 순삭인 거야, 항상. 이미 지금 해는 지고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쉬는 날은 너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아쉽네. 지금 이렇게 공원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
오늘 타운홀에 사람 많네요. 길거리에 사람 많이 지나가네. 길거리 공연하고 있네. 네, 밥 먹을 시간이 돼서 지금 쌀국수를 먹으러 들어왔어요. 쌀국수를 먹으러 들어왔고 쌀국수를 주문을 시켰고 지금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Thank you.
Regular Wagyu.
나왔습니다. 쌀국수. 잘 먹었다. 자, 이제 밥도 다, 다 먹었고 이제 집으로 갑시다. 네, 새로 이사한 집을 보여드리러 지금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집에서 봐요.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 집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새로 이사한 집이고요. 어, 지금 중요한 게 날씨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갑자기 소나기가 내렸어요. 집에 오는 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불이랑 이제 커버, 이제 이불 시트랑 베개 시트 이거를 아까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널어놓고 나왔는데 <laughs> 젖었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널었는, 와, 싹 다 젖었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깔고 자야 되는데 침대 오늘. 자, 일단 급한 대로. <laughs> 어, 짜증나. 이쪽이구나. 아이고. 일단은 돌려볼게요.
네, 지금 여기는 제 방이고요. 어, 새로 이사 온 집을 간단히 어, 구경시켜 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제 방이고요. 깔끔합니다. <laughs> 네, 그냥 여기는 이제 옷장, 네, 옷장이고 여기는 이제 침대, 침대고요. 저기도 서랍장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음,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책상에, 네, 굉장히 지저분하죠. <laughs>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아까 방금 제가 들어간 세탁실이 여기 있습니다. 네, 지금 시끄러우니까 열진 않고, 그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거실로 나오면 티비도 있고요, 식탁도 있고, 굉장히 좀 어수선하죠. 이쪽에 이제 부엌이 있고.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짧게나마 어, 브이로그를 찍어봤어요. 어, 저는 지금 이제 호주 온 지 이제 두 달 반? 어, 세 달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벌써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고, 집도 이렇게 구해서 영민이라는 후배랑 같이 어, 렌트를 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고, 어, 정말 좋은 기회로 가구가 있는 집을 알아봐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됐고요. 어, 괜찮아요. 어, 역하고도 이제 가깝고, 다만 이제 단점은 이제 주변에 뭐 장보거나 뭐 그런 게 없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생활할 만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잘 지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학교를 또 시작을 해서 조만간 학교 또 가는 또 브이로그를 한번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 정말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게끔 좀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노력을 한번 해보고, 어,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쉽지가 않아서 한국에 계시는 분들 지금 많이 좀 더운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